제가 독서를 통해서 짜릿한 감동을 받은 책 한 권을 추천합니다. Best Self-Help Classics. 100년 전 부자의 특별한 선물. 야, 괜찮죠? 자, 슬로건을 보면요, 더 재미있어요. 용기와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자기 개발의 영원한 고전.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읽었던 책이겠죠. 지은이는 바로 러셀 코넬, 벤자민 프랭클린, R.H. 젤릭, 옮긴이는 김인엽. 자, 여기 보면 이런 또 메시지가 있어요. 지금 여기서 간절히 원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. 자, 이 책의 저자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려볼까요? 먼저 러셀 코넬, 미국의 유명한 연설가이자 목사인 러셀 콘웰의, 즉 그 사람의 강연을 묶은 다이아몬드의 땅. 이것은 부와 성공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를 찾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 콘웰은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그 무엇은 지금 여기에서 간절히 원할 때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또 그는 어떤 경우이든 가난은 잘못이다. 가난은 잘못이다. 자, 이렇게 부자로 살아갈 것을 역설합니다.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공과 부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킨 이 다이아몬드의 땅은 5,000번 이상이나 강연이 되었으며 이 책은 미국인들이 성경책 다음으로 많이 읽은 자기 개발서의 고전이 되었습니다. 100년 전 부자의 특별한 선물은 코넬이 자신의 성공한 인생을 강연장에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형식으로 엮은 것입니다. 그는 자신이 성공한 첫 번째 이유를 시작을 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. 다음은 벤자민 프랭클린. 자, 우리에게 피뢰침의 발명자로 잘 알려진 벤자민 프랭클린은 부자가 되는 길 해서 그가 발행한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 1758년도의 판서문을 그것을 엮은 것입니다.
그때에 출판된 것이죠. 프랭클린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근면과 검약, 신중함과 끈기, 신의 은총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이 책은 지금까지 400쇄 <laughs> 이상이 발행되면서 자기개발 서적의 스테디셀러가 되었습니다. 자, 세 번째 저자는 R.H. 제리. 미국의 갑부인 그는 R.H.J라는 익명으로, 즉 숨어있는 이름이죠. 그것은 이루어진다라는 책을 발행했습니다. 이 책에서 그는 소망을 이루는 간단하고도 명확한 방법을 지시해 줍니다. 마지막으로 옮긴이 김인엽. 대학에서 국문학을 전공하고 기업체 사보실과 출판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왔다고 합니다. 지금은 자기개발 도서의 집필과 번역을, 즉 번역의 일을 하면서 창작에 몰두하고 있다네요. 자, 이상 이 책 표지 날개접이의 앞쪽에 소개된, 기재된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린 겁니다. 100년 전 부자들의 특별한 선물이란 책 저자의 소개로 오늘 이 책의 가치와 무게를 안내해 드렸습니다. 좋은 말씀들을 다발다발 엮어 드리려고 애쓰는 남자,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